이 시간 저희들이 고린도후서 10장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10장은 두 가지 것을 깊이 있게 우리로 하여금 가르쳐주고 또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동안에 중요한 그런 지침을 말씀은 우리에게 허락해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바울 사도는 편지로는 오늘 말씀처럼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데 대면하여 얼굴을 볼 때는 아주 유순하고 또 그렇게 시원하지 않다라는 그러한 표현을 써서 나타내고 있는 그러한 그때 당시에 그 바울 사도의 모습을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좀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을 대할 때는 유순하지만 멀리 떨어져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힘있게 쓰고 가르칠 때에는 아주 강한 그런 모습을 바울 사도에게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장 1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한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바울 사도가요, 이 말씀을 기록하면서 우리로 깨닫게 하는데 그게 3절이에요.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이 놀라운 그러한 말씀을 기록하고 오늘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이 표현은요, 우리가 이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 육신을 따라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배고프면 먹을 것을 먹고 또 갈증이 나면 물을 마시고 또 오랫동안 뭔가 일을 하면 피곤하고, 이것이 바로 육신을 따라 행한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육신을 따라 행해요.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의 육이 있는 이상. 그리고 우리 육신은 날이 갈수록 후패해지죠. 점점점 약해지고 점점점 아프기도 하고 허리도 아프고 또 다리에 통증도 있고 무릎에 관절에 통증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신을 따라 행할 수밖에 없어요. 모든 사람이 다 동일합니다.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한다라는 말씀을 씁니다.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고 있지만은 우리가 싸우는 것은 육신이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이 육신이 가지고 있는 무기를 가지고 우리가 싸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육신에 있는 힘, 또 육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지혜, 이런 것을 가지고 싸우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싸우는 무기는 뭐냐 해서 4절에서 명확하게 가르쳐 줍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다른 사람들과 동일하게 살아가고 있지만은 그들과 다르게 하나님의 백성이 가지고 있는 그런 무기는 뭐냐라는 거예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다시 말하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갈 때에 가지고 있는 그런 무기, 싸우는 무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지금 말합니다. 의의 무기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 있는 어떤 철학, 어떤 이론, 어떤 신화, 그 모든 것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사는 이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오늘 그렇게 바울 사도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히 이념은요 무섭습니다. 공산주의, 막 그들은 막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막 따라서 행하잖아요. 무신론자들 그렇게 신이 없다고 말하면서 그렇게 행하잖아요. 또 어떤 다른 어떤 종교, 어떤 이념들 막 거기에 붙잡히면 뭐 좌파니 우파니 하면서 막 서로 갈등을 내면서 싸우는데 이게 무서워요. 이 이념이요, 갈등이. 그러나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런 능력을 가지고 사는 이들이지 그런 이념이나 철학을 가지고 사는 일이 아니다라고 지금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철학이나 어떤 이론이나 그 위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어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하나님보다 높아지는 모든 것들 다 무너뜨린다고 얘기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또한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막 여러 가지 생각이 있잖아요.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생각들, 그것을 다 사로잡아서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보다도 우리의 생각이 앞서서는 안 됩니다. 막 꼬리에 꼬리를 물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말씀 위에 서서 그렇게 자기 자신을 끌고 가게끔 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비록 이 땅에서 육신을 입고 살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싸우는 것은 육신의 무기로가 아니라, 그래서 육신에서 난 철학이나 어떤 이념이나 하나님으로부터 더 높아지는 것들이나 어떤 생각이나 이 모든 것들을 다 사로잡아 다 무너뜨리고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해야 된다라고 바울 사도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원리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는 어떤 이념적 갈등이나 또 예수 안에서는 어떤 생각이나 사고나 어떤 높아지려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무너뜨리고 하나가 됨을 알게 합니다. 오직 예수 안에서만 모든 것들이 통일되고 새롭게 되고 회복될 수 있음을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와 같은 말씀 안에 우리가 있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막 어떤 생각, 어떤 마음, 또 어떤 이념적인 갈등, 또 어떤 철학, 막 이것에 함몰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른 교훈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아래서 온전히 예수 안에서 우리가 있어야 됨을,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이들이고 또 이것이 의의 병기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앞전에 우리가 봤습니다마는 고린도후서 6장 6절 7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이 있죠. 저와 여러분은 의의 무기를 가지고 살아가는데 세상이 주는 것으로 육체적인 어떤 힘으로 사는 자가 아니라 그 의의 무기를 8가지를 얘기하잖아요. 첫 번째, 깨끗함입니다. 깨끗함으로 사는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거짓되고 이것을 가지고 사는 자가 아니라요. 자기에게 유익을 위하여 남을 속이고 그렇게 행하는 자가 아니라 깨끗함으로 예수님의 보혈을 덧입고 깨끗하고 진실하게 사는 것이 우리의 무기다라고 말합니다. 정직이 모든 것보다 강합니다. 그래서 정직하게 사는 것입니다. 깨끗함으로 사는 건요. 그리고 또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오래 참음으로 사는 것이 우리의 무기다라고 말합니다. 또 하나님의 자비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공급하는 그러한 자비함으로 사는 것이 우리의 무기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무기다라고 말하면서 이 앞에 네 가지를 말하고요. 그러니까 깨끗함과 지식과 그리고 오래 참음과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함, 이것이 바로 의의 무기다라고 말하면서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가지는 더 우리에게 은혜를 줍니다. 성령의 감화로 사는 것이 우리의 무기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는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감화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우리의 무기입니다. 우리는 육체의 그런 무기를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 이것이 성령의 감화로 사는 것이 우리의 무기고요. 또 하나는요, 거짓 없는 사랑으로 사는 것이 우리의 무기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사랑은 그 얄팍한 사랑이 아니라 거짓 없는 사랑, 이미 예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그 하나님의 그 사랑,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그래 주신 그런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거짓 없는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무기입니다. 사랑으로 행하지 않는 것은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인데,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크리스천들이 하나님의 사랑, 거짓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의의 무기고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합니다. 그리고 진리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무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때문에 어떤 이론과 철학도 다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말씀이 그 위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의의 무기다라고 고린도후서 6장 6절에서 7절 이 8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가졌습니다. 모든 이론을 무너뜨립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립니다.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 복종케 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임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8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7절을 보면요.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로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지라. 주께서 주시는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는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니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바울사도는 너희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다라고 말하면은, 너희들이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고 말하면은 우리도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로 인정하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예수 안에서 한 형제 자매가 되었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똑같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은 또 예수를 믿고 있는데 그들을 형제 자매로 인정하지 않는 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막 자기에게 조금이라도 손해가 끼치거나 뭔가 좀 자기 주장과 맞지 않으면 막 욕하고 몰아세우고 그들을 갖다가 마치 하나님의 자녀 취급을 안 하고 이방인 취급을 하면서 그렇게 어떤 곤경 속에 빠뜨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어떤 직분자가 다른 예수 믿는 다른 직분자를 갖다가 이 거짓말로 또 이렇게 모함을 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임을 인정하지 않고 그렇게 행하는 이들이 있어요. 자기의 유익을 취하고 편취하는 그러한 이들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근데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가르쳐준 게 바로 이거예요. 외모만 보지 말라라는 거예요. 내적인 것을 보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도 역시 하나님의 사랑에서 예수님의 생명 주고 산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나도 하나님께 속한 자고 저들도 하나님께 속한 자고 나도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고 저들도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는 사실을 인정하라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또 그들에게 해하지 않고 또 그들과 연합할 수 있음을 성경은 말해줍니다. 주께서 주신 권세는 누구를 비방하고 막 큰 권세로가 누구를 갖다 깔보고 무시하고 그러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권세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세는 그 권세를 가지고 남을 세우고 힘을 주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렇게 하기 위하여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세다라고 8절에서 말하는 거예요.
세우려고 하는 것이 주님이 주신 권세지 무너뜨리려고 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형제자매를 세워주고 존중할 것을 지금 바울사도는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12절로 내려가면요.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우리는 분수 이상으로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서 우리는 예수 안에서 자랑한다라고 바울사도는 말합니다. 여러분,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기 자신이 자기를 칭찬하고 그래서 자기는 남하고 비교해서 다르다라고 그런 교만하고 우월의식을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옳지 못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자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기 안에서 자랑하면 안 되고 오늘 말씀처럼요. 17절의 말씀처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해야지 자기 안에서 자랑하는 것은 이거 헛된 것이다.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는 18절입니다. 마지막 절이죠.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는 자니라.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칭찬하는 자, 주님이 칭찬하는 자가 옳은 것이지 자기가 자기를 칭찬하는 것이 뭐가 옳은 것이냐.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자기가 자기를 칭찬하면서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논리에 자기의 사상에 붙들려 가지고 자기 것과 다른 사람은 정죄하고 그걸 미워하고 또 그에게 이렇게 협박하고 권세로 누르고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이 칭찬한 자가 옳은 것이고 주 안에서 자랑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라고 바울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15절 보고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에 따라 너희 가운데 더욱 풍성해지기를 바라노라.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면요. 바울 사도를 공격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말도 시원치 않고 달변가도 아니고 막 이러면서 그가 무슨 뭐 사도라고 하면서 이렇게 부정하고 그런 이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하는 기준은 자기 스스로에게서 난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바울 사도는 말하는 것은 주께서 난 것을 가지고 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아무리 자랑해봤자 자기의 육신에서 난 것이고 주 안에서 자랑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진짜 옳다함은 주님께서 옳다라면 인정하면은 그것이 가장 옳은 것이다라고 주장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논리가 있는데요. 사람이 인정해주지 않더라도 주님이 옳다 인정하면 그것이 옳은 것이고 그것이 은혜고 그것이 힘이 됩니다. 우리가 어떤 선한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인정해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인정해주면은 그것에 기쁨을 두고 살아가야 됩니다. 사람은 외모를 취합니다. 오늘 또 너희들은 외모만 취한다. 겉모습만 생각한다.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는 것에 그것에 너무나 신경 써가지고 진짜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저버린다라고 지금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인정하면 족하리라는 찬양이 있듯이 이 땅에서는 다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주님 앞에 섰을 때는 다 알게 됩니다. 지식이 온전하여져서요. 그 주님을 기억하면서 때로는 오해를 받고 때로는 애매한 고난을 그렇게 당한다 할지라도 주님 생각하고 하나님 생각함으로 참으면은 베드로 사도가 그렇게 말했듯이 이런 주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것입니다. 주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자로, 주님이 옳다 여김을 듣는 자로 우리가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무기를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특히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는 육신을 따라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영적인 무기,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의의 무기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안에서 예수님 때문에 자랑하고, 우리가 전번에 말씀을 주일날 나눴듯이 자랑할 거 6가지가 있다 그랬죠. 고린도후서 1장에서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위로로 위로하는 것을 자랑하고, 그리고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그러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행하는 것을 자랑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중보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우리가 행하는 것, 그리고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행하는 것을 우리가 자랑하면서 주 안에서 그렇게 자랑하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